사무라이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그들의 기원은 평민이었다. 특권 계급의 지위는 17세기 현대시대 중반에 부여되었지만 이 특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주인의 명령 아래에서 하인으로 여겨졌다. 평화로운 시기에는 그들은 농민이었다. 사무라이의 삶이 전쟁만으로 구성된 것은 아니다. 대중의 상상 속에서 사무라이를 적과 싸우는 무자비한 전사로 생각하지만 평화의 시기에는 농업과 같은 다른 일에 헌신했다. 이는 오랜 기간 동안의 사실이었다. 사무라이에게 가장 귀중한 전리품 중 하나는 적의 머리였다. 엄격한 도덕 규범에도 불구하고 지휘관에게 제출된 절단된 머리의 수가 많을수록 더 큰 보상을 받았다. 실제로 그 머리들을 보관하기 위해 쿠비부쿠로라는 가방이 있었고 그곳에 보관되었다가 해당 주인에게 제출되었다. 그들의 철학은 선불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중국에서 온 선불교는 사무라이의 철학에 큰 영향을 미쳤다. 구원에 이르는 길로 지혜를 추구하는 다른 믿음들과 달리 선불교는 무엇보다도 명상을 요구했으며 이는 전쟁 중 죽음과 마주할 때 매우 매력적이었다. 그들은 명예를 지키기 위해 세푸쿠를 행했다. 세푸쿠 또는 하라키리는 명예를 보호하기 위한 의식적인 자살 기술이었다. 이 관습은 무사의 길의 일부로 일반적으로 짧은 무기를 복부에 찔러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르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항복은 사무라이의 기준에 맞지 않았으며 전장에서 죽는 것이 더 바람직했다. 세푸쿠의 의식은 여러 이유로 사용될 수 있었다. 패배의 결과로, 처형의 대안으로, 항의의 행위로 또는 실수에 대한 처벌로 등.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의식의 목표는 항상 사무라이의 명예를 보존하는 것이었다. 사무라이는 몽골 침략에 대한 방어의 주요하고 가장 효과적인 도움이었다. 사무라이는 태풍의 도움으로 13세기에 몽골의 두 번의 침략 시도를 저지했다. 일본은 칭기즈칸의 후손의 지배에서 벗어난 몇 안 되는 아시아 국가 중 하나였다. 그러나 이 승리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에 일본 내부에는 많은 갈등이 있었다. 16세기 말부터 사무라이는 유일하게 칼을 소지할 수 있는 자격을 가졌다. 이것은 황제의 섭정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1588년에 시행한 검 수색 작업의 결과였다. 이 조치를 통해 농민들이 소지하고 있던 모든 무기가 압수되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일반인들의 반란 시도가 막혔다. 그 이후로 칼을 소지하는 것은 사무라이의 독점적인 특권이 되었다. 그들은 적에게 결코 자비를 보이지 않았고 때때로 전리품으로 코를 수집했다. 사무라이는 적에게 결코 자비를 베풀지 않았다. 특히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중국 정복을 위한 한국 원정에서 극도로 잔인했다. 수많은 절단된 머리 외에 또 다른 섬뜩한 전리품은 적의 코였다.
이들은 소금에 보존되어 나무통에 담겨 있었다. 이 잔인한 관행은 종종 여성과 어린이와 같은 비전투원에게도 행해졌다. 사무라이의 행동 규범인 부시도는 17세기에 창조되었다. 글자 그대로 전사의 길인 부시도는 사무라이를 위한 행동 규범일 뿐만 아니라 인간성과 기본 가치를 잃지 않고 싸우기 위해 사무라이의 삶을 지배해야 하는 원칙의 집합이었다. 그중 하나의 격언은 사무라이의 길은 죽음에 있다이며 이는 정의, 용기, 자비, 존경, 정직, 명예, 충성이라는 7가지 미덕으로 구성되어 있다. 사무라이의 멸망은 메이지 시대에 일어났다. 이 시기에 서구에 뒤처지지 않기 위한 강렬한 변화 과정이 시작되었으며 이는 봉건 일본과 사무라이의 사라짐으로 이어졌다. 새로운 개혁에 불만을 품은 이들은 사츠마 가문의 일원인 사이고 다카모리를 지지했으며 그는 마지막 진정한 사무라이로 간주된다. 이 주제를 다룬 영화 중 하나는 톰 크루즈 주연의 마지막 사무라이이다. 이후 일본은 동아시아로의 대규모 확장을 시작했으며 이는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까지 계속되었다. 그러나 명예로운 사무라이 전사의 이미지는 여전히 태양의 나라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